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하 5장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한 주간을 또 마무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 가지고 또 말씀을 볼 때에 열왕기하는 이스라엘 역사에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매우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이 어떻게 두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사건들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선지자인 엘리사의 이야기, 정말 기적 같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은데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좀 시사하는 바가 이전 사건과는 다르게 좀 많습니다. 좀 깊습니다. 많다기보다는. 무슨 말이냐면 이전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엘리사가 뭐 쇠도끼를 찾아준다든지 아니면 뭐 기름을 부어서 기름이 뭐 떨어지지 않는다든지 뭐 병을 고쳐준다든지 뭐 이런 사건이에요. 그런데 오늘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다메섹 군대의 장관인가 아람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방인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을 우리가 구약을 볼 때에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거기에 이스라엘 사람들 말고 이방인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좀 보면 참 은혜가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으로 삼으시고 나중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만 이게 구원의 물결이 흘러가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 나아만 장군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이방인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이방인은 항상 싸우는 존재로 나오지 뭐 이방인을 품는다 이런 존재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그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되죠? 이 나아만 장군이 나병이 걸렸어요. 여러분, 나병은 이제 오늘날의 한센병으로서 이 한센병이 걸리면 굉장히 좀 저주받은 병으로 그때나 지금이나 성경에서는 더 저주받은 병으로 나오고 지금도 나병은 한센병은 참 고치기 어렵고 좀 이렇게 마음이 좋지 않은 그런 병입니다. 그런데 이 한센병 걸린 이 나아만 장군이 그 이제 한센병에서 걸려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의 종이 당시 예전에 그 이스라엘 침략했을 때 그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한 여종이 있었는데 소녀가 있었는데 이 소녀가 아마 그 나아만 장군 집에서 그 여종으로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 여종이 우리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유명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우리 주인이 가서 가면은 그 선지자가 살려줄 것이고 고쳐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됐을 때 그 얘기가 나아만 장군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그 아람 왕의 특별 친서를 받고 와서 이제 고쳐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친서를 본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으면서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사람을 고치는 하나님이냐 하면서 정신을 못 차리면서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아람 왕이 지금 평화 시기에 우리를 쳐들어오려고 지금 이런 계략을 꾸미는 것이다. 터무니없는 얘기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 그러죠? 엘리사가 그 얘기를 듣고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는 얘기를 듣고 엘리사가 사람을 보내서 그 사람들을 내게로 보내라. 내가 고쳐주리라 하고 나아만 장군과 그 군대 그 병사들을 다 자기로 부르게 합니다. 그런데 불렀을 때 그러면 엘리사가 나가서 그 나아만 장군을 맞이하고 그 일행을 맞이하면서 뭐 환대를 해야 되는데 그 자기 집 앞에 오니까 사람을 그냥 내보내가지고 나아만 장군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서 우리 이스라엘에 있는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그리고 얘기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전해 들은 이 나아만 장군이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먼 고국에서 그 군대 장관이 왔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국방부 장관이 왔는데 그 저기 뭐 시골에 있는 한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오면 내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거기다가 막 이렇게 막 부르짖을 줄 알았다. 그런데 뭐 나보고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이런 하면서 돌아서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서 돌아섰으면 나아만 장군이 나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 형식과 형태는 달라도 중요한 건 뭐예요? 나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나음을 입어야 되는 것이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낫지를 못하는 거고 돌아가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분노를 가지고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조금 살아봤는데 자기의 감정을 잘 누르는 게 중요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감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욕을 당하고 어떨 때는 내가 막 정말 얼굴을 들지 못할 정도로 그런 아픔이 있어도 그래, 하나님 무슨 계획이 있겠지 라고 생각하고 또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일을 선하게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인생은 그때의 그 어떤 감정과 그 분노 그것을 너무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잘 누르는, 누르고 잘 조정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종이 그렇게 잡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장군님, 당신이 지금 와가지고 이거보다 더한 일을 만약에 시켰어도 당신이 했을 텐데 그건 요단강에 가지 못합니까? 가보십시다. 그랬더니 나아만 장군이 참 그 종을 잘 만난 거죠. 이럴 때는 그 종의 마음을 가지고 그 말을 듣고 그가 돌이켜서 요단강에 들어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7번을 몸을 담그고 나오는데 이 몸이 어린아이처럼 하얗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게 되었다고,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완전히 돌아섭니다. 내가 이스라엘 외에는 이스라엘 하나님 외에는 참신이 없도다 라고 이제 고백하게 되는 그런 고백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나아만은 이방 사람이에요. 근데 이방 사람이 화가 났어요. 아, 이스라엘 뭐 이거 요단강 화가 났어요. 그런데 그 이방인이 마음이 돌아서고 어쨌든 그가 믿음을 가지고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이방인이 주님의 그 앞에서 이게 고침을 받고, 이것은 구약에서도 나아만 장군이 믿음으로 나아가서 고침을 받았다고 예수님이 얘기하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그 예수님 앞에 나왔던 이방인들, 수로보니게 여인도 그렇고 백부장도 그렇고, 내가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찾아본 적이 없도다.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내가 이스라엘에서 너만한 믿음을 찾아본 적이 없도다. 가라, 네 딸이 낫게 되었다 라고 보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방인들이 다 주님 앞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 앞에 들어왔을 때 나음을 입고 구원을 받은 것은 뭐냐면 믿음이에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의 이 사건은 믿음을 보여주는 사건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는 혈통적으로 이스라엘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유대인이 버렸던 그 예수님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를 고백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영역을 가져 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믿음을 믿으십시오. 믿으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믿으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믿으십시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을 이기신 것을 믿으면 우리도 그 믿음대로 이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생명나래교회가 이제 내일 추수감사절이고, 내일은 또 안디옥 프로젝트로 우리가 또 내일 이제 예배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김희중 목사님 3년간의 모든 사역을 마치고 이제 내일 마지막으로 설교하고 떠나시게 되는데, 우리 김희중 목사님의 교회 개척 사역 가운데 하나님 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고요. 내일 특별히 우리가 김경태 목사님, 김희중 목사님, 또 이동현 목사님 가정을 놓고 우리가 또 내일은 이제 추수감사 헌금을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있는 힘을 다해서 또 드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마음의 일부분을 또 표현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한다고 하는 이 자체가 너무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주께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 마음대로 채워주시기를 정말 기도하고요. 생명나래 교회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점점 좀 심해지고 있어요. 3차 유행이 좀 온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번 주부터 30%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기도해왔던 우리 안디옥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일까지는 저희가 그냥 다 같이 온가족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8.15 때도 참 그 당시 힘들고 어려웠지만 계획했던 8.15 기도회는 그냥 우리가 함께 드렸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미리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1.5단계로 우리가 격상된 상태에서는 내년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1, 2부를 지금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1, 2부 예배로 또 여러분 또 주일날 광고 잘 들으시고, 다음 주부터 이제 우리가 이 분당에서 처음으로 1, 2부 예배 아침 9시 반, 이제 1부는 아침 9시 반, 그다음에 2부는 11시가 되겠습니다. 동일하게 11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렇게 되면 주일학교 예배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로 있습니다. 자, 이것은 주일 내일 광고를 잘 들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또 교회가 결정한 대로 또 이제 다시 또 예배, 정말 예배가 또 중요한 그런 또 시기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면 예배 하나에 우리가 목숨을 거는 것이죠. 자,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또 예배가 또 성공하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평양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평양은 정말 우리의 마음의 고향 같은, 한국교회의 고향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평양을 기도할 때마다 제 마음에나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 마음에는 애 끓는 마음이 있습니다. 정말 애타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그 땅을 좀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 영혼들 살려주시고 또 우상의 그 동상들 다 무너지게 해주시고 주님의 마음이 부어서져서 정말 더 이상 인생들을, 우리 백성들을 학살하지 않는 그런 정권이 생겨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교회는, 한국 교회는 이것을 놓고 정말 기도하고 연합할 때에 정말 뭔가 좀 활로가 열려지는 역사 있게 해달라고 하십시다. 꽉 막혀있는 남북관계, 이 더 이상 다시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일렁거림이 있어야 되는데, 정말 이 북한의 핵이 정말 또 내려지고 평화 교류가 일어나고, 그래서 뭔가 새로운 역사가, 사람이 만나야지만 뭔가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렇게 좀 반목과 질시로만 계속해서 간다면 이게 100년 더 갈 수 있습니다. 그럼 뭔가 좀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 일에 우리 또 바이든 또 새로운 대통령 당선인이 또 뭔가를 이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오늘은 또 이스라엘과 중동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스라엘과 중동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런 역사 있게 해달라고, 특별히 우리 오늘 죄송해요. 오늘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네요. 우리가 지금 지난번에 우리가 이스라엘 중동 놓고 기도했죠. 아프리카, 지금 아프리카의 케냐와 수단과 뭐 이런 그 이쪽 지역에 우리가 올 초에 있었던 그 메뚜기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메뚜기들은 지금 다 거의 다 이제 잡혔다는 얘기, 더 이상 뉴스가 안 나오는 거 보면 이제 거의 잡힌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무슨 일이냐면 그들이 먹어치운 식량난, 이제 이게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내년에 그 식량 이거는 굉장할 것 같아요. 지금 식량 요거는 그 식량난이. 그래서 아프리카에 여러분 식량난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좀 기도하고, 이 기근과 기아 이것들이 좀 정말 잘 빨리 빨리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좀 기도하고, 연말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또 아프리카에 또 이런 세계 그 보건기구나 이런 데다가 또 이렇게 좀 마음을 모을 수 있다면 단돈 얼마라도 우리가 거기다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가정에서 이렇게 헌금하셔서 정말 우리가 좀 돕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도 하지만 단돈 얼마라도 우리가 좀 그 아프리카에 있는 그런 식량기구라든지 요즘은 이렇게 도울 수가 있잖아요. 그런 마음, 우리 크리스마스 때 북녘 동포도 돕고 같이 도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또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오늘 또 토요일 아침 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방인인 우리 나아만 장군 같은 우리 하나님 영적 문둥병에 걸려 있었던 우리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통해서, 예수님 믿음으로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 되게 하신 거 감사하고 주님 앞에 세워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내일 예배가 주님 앞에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여 내일 예배 가운데 특별히 안디옥 프로젝트로 또 결단하고 모입니다. 하나님, 내일 예배 추수감사절이 기쁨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일 예배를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코로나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또 평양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평양 땅아 돌아오라. 북녘이여 돌아오라. 하나님 또 아프리카에 또 식량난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프리카에 또 우리 아이들 하나님 다 또 식량난으로 하나님 또 올 연말과 내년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좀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